김경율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정계 은퇴를 촉구하고 나서 파장이 예상됩니다. 당대표 토론회 당시 원희룡 후보가 한동훈 후보의 김경율 금감원장 후보 추천 주장을 하면서 정치 생명을 걸겠다고 말한 것과 관련해 그런 약속 정도는 지키라면서 사실상 정계 은퇴를 촉구했는데요. 그러면서 김 전 비대위원은 한동훈 호가 잔잔한 파도 위를 순항할 것으로 보지 않는다라면서 그 원인으로 친윤계를 꼽았습니다. 자, 그런데 치열했던 전당대회가 끝나고 무엇보다 당정의 화합과 단합이 중요한 지금 이 시점에서 김경율의 이와 같은 발언들이 저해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는 비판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 잠시 후 보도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한동훈의 압도적 당선으로 끝난 지난 국민의힘 전당대회 직후 전당대회가 아니라 분당대회였다는 세간의 지적을 의식했는지 한 후보는 당선 직후 윤 대통령에게 전화해 당정이 화합해서 좋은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고 윤석열 대통령도 화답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대통령실에서 만찬 회동이 있었지요. 자, 이 만찬 회동 역시 그 시점이 굉장히 빨랐는데 지난해 삼팔 전당대회에서 친윤계의 지원을 받아 당선된 김기현 당시 대표 등은 선출된 지 닷새 뒤 윤 대통령과 만찬을 했다는 점에 비춰볼 때 굉장히 빠른 시간이 분명했습니다. 자, 그리고 만찬 분위기도 매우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연출된 것으로 전해지지요. 이 자리에서 윤 대통령은 한 대표 외롭게 하지 말라라고 주변에 당부했고, 이에 한 대표는 대통령의 성공과 정권 재창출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화답했다고 합니다. 자, 이 자리는 특히 이번 전당대회에서 치열한 경쟁을 펼쳤던 원희룡, 나경원, 윤상현 등 낙선한 후보들도 함께했기 때문에 매우 의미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따라서 전당대회 같은 것을 치르다 보면 당연히 후폭풍, 후유증 이런 게 따라붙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 아마 많은 지지층들께서 이런 모습을 보시면서 나름의 안도감이 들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이 시점에서 분열은 곧 죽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한동훈 신임 당대표도 이걸 의식했는지 당대표 당선 수락연설에서 이천칠 년 대선 후보 경선에서 패하셨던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는 경선 과정의 모든 일을 잊자, 하루아침에 잊을 수 없다면 며칠, 몇 날이 걸려서라도 잊자라고 말씀하셨다라면서 그 한마디가 치열했던 경선 과정의 균열을 메우고 상처를 봉합하는 한마디가 됐다. 그래서 보수 정권이 연속으로 집권하는 밑거름이 됐다. 저도 함께 경쟁했던 모든 분들과 함께 가겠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전임자였던 이명박 대통령과의 갈등에도 불구하고 그 공적을 인정하고 계파간 불화를 치유하려는 노력을 함으로써 정권 재창출에 성공했다는 점을 강조한 것인데요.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화합과 단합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지난주 채상병 특검법 이탈표가 국민의힘에서 세 표씩이나 됐다는 것에 아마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아, 지금 이 시점에서 그 누가 됐든 분열을 조장하는 발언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나 전당대회 과정에서 나온 수많은 의혹과 상대를 향한 거친 발언들은 하루빨리 잊어야 한다. 논란이 재점화하는 것은 무엇에도 그 무엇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재란 화합기류에 찬물을 끼얹은 사람이 있었으니 그, 그 이름은 다름 아닌 김경율 전 비대위원이었습니다. 김경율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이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정계 은퇴를 촉구하고 나서 파장이 예상됩니다. 자, 오늘 아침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한 김경율은 당대표 후보 토론회 당시 원희룡 후보가 한동훈 후보의 김경율 금감원장 후보 추천 주장을 하면서 정치 생명을 걸겠다고 말씀하신 것으로 기억한다라며 그럼 그런 약속 정도는 지켜라. 원희룡 후보는 정치권에서 발을 떼는 게 맞다라면서 사실상 정계 은퇴를 촉구했습니다. 아, 말인즉슨 한동훈 후보가 김경율 본인을 금감원장으로 추천할 수 없는 일이고 실제 금감원장 제안은 일 년 전쯤 대통령실로부터 온 것이다. 그러므로 원희룡 전 장관의 주장은 허위이고 정치 생명을 걸겠다고 약, 한 약속을 지켜라. 뭐 이런 것인데요. 자, 또한 김경율 전 비대위원은 원 전 장관의 전당대회 과정에서의 색깔론 공세도 문제 삼았습니다. 진중권 광운대 특임교수와 함께 김경율 자신을 한동훈 대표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좌파 그룹이라고 공세를 폈는데 자, 이 같은 주장에 진 교수도 강하게 반발했지만 자문그룹 자체가 있지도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파 그룹이 한동훈 주변에 있다라고 색깔론을 펼쳤다라고 비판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지난 과거를 소환하기도 했는데 원 후보가 대통령 후보로 나왔을 때 밤새 차 몰아서 대구에까지 가서 꼬박 하루 유튜브 방송을 하며 돕기도 했고 현안이 있을 때는 아침 여섯 시, 일곱 시에 모여서 대화도 나누고 했다고 한 김 전 비대위원은 그랬던 분이 한동훈 후보를 공격하기 위해서 김경율, 진중권과 만나면서 논의하지 않았느냐고 하면 그럼 본인은 뭐냐, 원희룡 본인은 뭐냐 라면서 목소리를 높이기도 했습니다. 원희룡 자신은 필요로 할 때 김경율 본인과 접촉했으면서 한동훈 보고 뭐라고 하는 건 내로남불 아니냐 뭐 이런 주장인 것이고요. 자, 또한 김경율 전 비대위원은 한동훈호가, 한동훈호가 잔잔한 파도 위를 순항할 것으로 보지 않는다라면서 그 이유로 친윤계를 들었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혼자 해결하도록 놔두지 말고 주위에서 잘 도와주라라고 한 윤석열 대통령 발언을 다르게 해석할 친윤계가 있을 것이라는 게 김경율의 전망이었는데요.
대통령께서 한 대표와의 삼겹살 회식에서 한 말을 김경율 본인은 희망적인 메시지로 듣고 싶지만 친윤계는 그 말조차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분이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김경율은 지난 이십칠 일에도 한 유튜브 방송에 출연해 친윤계는 여건만 되면 한동훈 끌어내리기를 할 것이라며 한동훈은 당내 기반이 부족해서 건강한 여론 지지층으로 어, 자신의 부족함을 채워야 하는 상황이라고 말한 바 있는데요. 어쨌든 지금 이 시점에서 한동훈 대표를 적극 엄호한다면서 한다는 김경율의 이와 같은 발언들이 대체 뭐에 도움이 되냐라는 것입니다. 갈등을 부추기는 이간질밖에 안 된다라는 것인데요. 한동훈 대표 본인도 박근혜 대통령의 지난 발언, 경선 과정의 모든 일을 잊자, 하루아침에 잊을 수 없다면 며칠, 몇 날이 걸려서라도 잊자라고 한 과거 발언을 재조명하면서 화합을 강조하는 지금 이 마당에 마치 앙금이 가라앉지 않은 것처럼 저렇게 뒤끝을 보이는 저런 발언들이 뭐에 도움이 되냐라는 것이고, 아, 대통령께서 한동훈 대표를 잘 도와줘라 라고 한 발언마저 저렇게 베베 꼬여서 해석하는 게 과연 뭐에 도움이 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김경율 본인의 존재감 키우기 이런 것으로밖에 비춰질 수밖에 없고 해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또 김경율, 진중권, 이걸 진중권 이런 사람들이 방송에 나와 하는 이런저런 말들이 한동훈 대표의 정체성 논란에 기름을 붓고 있다는 사실, 이것도 역시 한동훈 대표에게 무슨 도움이 된다고 저러는지 이 부분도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